역류성 식도염에 나쁜 음식. 식도는 인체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는 중요한 구조입니다. 식도는 입에서 위로 이어지는 긴 관으로서 음식과 음료물이 입에서 위로 향하면서 위로 운반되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이러한 기능은 우리가 음식물을 소화시키고 영양소를 흡수하기 위해 필수적입니다. 식도는 소화 과정을 지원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역류성 식도염에 나쁜 음식 및 좋은 음식 나누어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음식물이 식도를 통과하면서 식도벽에는 음식물의 소화에 필요한 소화효소를 분비하는 세포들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효소는 음식물을 분해하고 소화를 돕는 역할을 합니다. 식도는 자체적인 운동을 수행할 수 있는 자율신경계의 제어를 받습니다. 이러한 운동은 음식물을 위로 향하게 하는 연속적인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조절합니다. 이는 음식물이 잘 운반되고 소화 과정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도와줍니다. 식도는 중요한 기관인 폐를 위협할 수 있는 물질이 입으로 들어오는 것을 방지합니다. 식도는 기도와 분리되어 있어 음식물이 실수로 기도로 들어가는 것을 막습니다. 이는 호흡기관의 보호를 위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역류성 식도염은 식도의 역류현상이 지속되어 식도의 염증을 일으키는 질환입니다. 이는 역류성 식도염의 나쁜 음식 등의 잦은 섭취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역류는 위에 열린 상태나 이완된 상태에서 위산이 식도로 흘러가는 것으로 발생합니다. 식도에 역류된 위산으로 인해 가슴 부위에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통증은 식사 후나 눕거나 숙이는 동작으로 악화될 수 있습니다. 역류성 식도염 환자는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입맛의 쓰림과 같은 속쓰림, 위산의 역류로 인한 식도의 통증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역류성 식도염은 소화 과정에 문제가 생기므로 소화불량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식사 후 가득 찬 느낌, 복부 팽만감, 메스꺼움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위산의 과다 분비는 역류성 식도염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위산의 분비량이 증가하면 식도로 향하는 위산의 양도 증가하여 식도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역류성 식도염의 나쁜 음식 섭취는 제한하고 적절한 식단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지방이 많은 음식은 위의 압력을 증가시키고 위산 분비를 자극하여 역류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역류성 식도염의 나쁜 음식 중에서도 고지방 육류, 유제품, 튀김 등은 식도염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는 주요 원인입니다. 커피, 차, 탄산음료 등에 함유된 카페인은 하부식도의 근막의 이완을 유발하여 역류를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향신료, 고추, 피망, 간장, 소스 등은 식도의 염증을 유발할 수 있으며 식도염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적게 섭취해야 합니다.
역류성 식도염 환자는 미네랄과 비타민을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철분, 칼슘, 마그네슘 등은 고기, 생선, 시금치, 브로콜리, 견과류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비타민 C, E, 베타카로틴은 오렌지, 딸기, 블루베리, 당근, 토마토에서 풍부하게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식도염 환자는 건강한 지방을 섭취해야 합니다. 식물성 기름과 해바라기 씨, 아몬드, 아보카도 등은 식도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버섯의 베타글루칸 성분은 역류성 식도염에 좋은 영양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베타글루칸은 면역 시스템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것은 면역세포들에게 자극을 주어 면역 반응을 증가시키고 염증을 억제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항산화 효과도 있어 식도의 산화 스트레스를 감소시키고 세포 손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역류성 식도염에 나쁜 음식 및 좋은 음식 체크하여 균형 잡힌 식단을 관리하세요.